It isn't the mountains ahead to climb that wear you out. It's the pebble in your shoe. 당신을 지치게 하는 것은 앞에 오를 산이 아니라 당신 신발 속의 조약돌이다. 자, 먼저 이 문장 전체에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이 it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뭐 it이 당연히 이제 주어겠죠. 그리고 뒤에 나오는 is가 동사인데 그 뒤에 이제 not이 붙어서 축약이 된 형태로 isn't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어 동사를 굳이 따지면 it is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 뒤에 엄청나게 뭐 길게 뭐가 막 나오죠. 그러면 이때는 아, 이 it이 뭔가 가주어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지난번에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영어는요, 뭔가 주어가 너무 길다 그러면 그 녀석을 뒤쪽으로 보내고 앞에다가 그냥 가짜로 주어를 하나 세워둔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영어에서는 it입니다. 그래서 얘가 가주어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가주어가 맡은 역할이 보통은 주어를 대신하는 거 맞잖아요. 근데 특히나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 영어를 쓰다 보니까 굳어진 어떤 표현 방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보통 영어에서 it, that, 강조용법이라고 부르는 그런 구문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너는 사랑한다, you love, 그리고 뭐 Jenny라는 뭐 사람 이름이 있다고 한번 칠게요. 근데 여기서 뭔가 내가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너라는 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먼저 it is라는 말을 해줘요. 그 다음에 you를 집어넣고 that을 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It is you that, 그리고 뒤에 남은 말을 그냥 써줍니다. 그러면 it is you that love Jenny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말이 뭐냐면 제니를 사랑하는 것은 바로 너야. 이렇게 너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제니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에서 it is Jenny that you lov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가 사랑하는 것은 바로 제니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보신 대로 여기서 it과 that 사이에 들어가 있는 이 단어들 중에 어떤 게 그럼 강조되고 있는지를 한번 따져볼게요. 아까 it is와 that 사이에 들어간 단어가 강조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바로 the mountains 라는 이것이 강조되는 단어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냥 the mountains로 끝나는 게 아니고 뒤에 뭔가 앞에 있는 mountains란 말이 붙고요. 그 다음에 to climb. 그럼 여기서는 이제 climb이 뭐 어디를 오르다 이런 뜻인데 to climb 그러면 보통 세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죠. 오르는 것, 오르기. 그렇게 보면 명사처럼 보는 거고요. 그다음에 오를 이렇게 보면은 형용사처럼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오르려고 그러면 부사처럼 보는 겁니다. 근데 앞에 나와 있는 the mountains 뒤에서 이 mountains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오를 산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이것은 형용사처럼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Ahead란 말이 앞에 붙어 있는데 ahead란 단어는 뭐 앞에 라는 어떤 그런 부사입니다. 그래서 the mountains ahead 라는 말은 앞에 있는 산, 뭐 앞에 산 이런 말이고 to climb까지 합치면 앞에 오를 산 이런 말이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강조되고 있어요. 전체가. 자, 그럼 만약에 이 not이 원래 없었다고 가정하고 한번 해석을 해보면 It is the mountains ahead to climb that 하고 이제 뒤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볼게요. 상당히 좀 독특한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wear 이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보통은 여러분 wear 그러면 뭐 옷을 입다 이걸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wear과 out이 합쳐져서 이것이 하나의 뜻을 갖는데 이게 바로 무엇 무엇을 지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또는 뭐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뭐 낡아서 떨어지게 하다, 예, 이런 말로도 쓰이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wear out의 목적어로 바로 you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당신을 지치게 하다. 원래 이런 말이겠죠. 자, 그런데 이제 앞에 나와 있는 the mountains ahead to climb 이란 말과 합쳐서 보시면 the mountains ahead to climb, 바로 앞에 있는 당신이 오를 그 산이 wear you out, 당신을 지치게 합니다. 원래는 이제 이런 말이었겠죠. 자, 그런데 그것을 it과 that 사이에 넣어서 그 mountains ahead to climb을 강조함으로써 당신을 지치게 하는 것은 바로 다름 아닌 앞에 있는 당신이 오를 산입니다. 원래 이제 이런 얘기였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not이 들어갔죠. 그러면 이제 뜻이 반대로 바뀌죠. 그래서 당신을 지치게 하는 것은 당신 앞에 오를 산이 아닙니다. 이런 말이 됩니다. 자, 해결됐죠. 그렇죠? 이런 것을 바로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부르는데 지금 문제는 뒤에 뭔가 또 이제 주어와 그다음에 이것은 이제 is를 줄인 거니까 동사가 나오려고 하는데 그 사이를 요런 표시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세미콜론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제 세미콜론의 역할이 뭐냐면요. 이 두 문장 사이에 예를 들어서 뭐 and나 또는 but 같은 어떤 그런 접속사가 들어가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저기다가 이제 and나 but을 그냥 넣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뭔가 이제 시적 효과, 문학적 효과, 그 다음에 말할 때 어떤 강조 효과 이런 거를 줄 때는 우리가 일부러 접속사를 생략하고 얘기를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뭐 한국어로 굳이 예를 들면은 그 사람은 천재는 아니다, 노력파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그 사람은 천재는 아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노력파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조금 강조하는 그 맛이 좀 죽죠. 그런 차원에서 영어 원어민들도 영어로 얘기를 할 때 그런 걸 생략하고 그냥 이렇게 두 문장을 탁탁 얘기를 하고 싶을 때가 있겠죠. 그런데 글로 그거를 쓸 때는 그냥 아무 표시 없이 두 개를 얘기를 하면 좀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 세미콜론을 써서 자, 여기에는 이제 읽는 사람, 당신이 상상하는 어떤 그런 것이 생략되어 있는 게 맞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죠. 자, 그러면 뒤쪽에 it is 라고 나와 있는 이것은 앞에 나와 있는 it is that의 그 강조 구문 있잖아요. 네, 그것을 한 번 더 지금 쓰는 겁니다. 그래서 it is 뒤에 나와 있는 게 바로 이만큼인데 이게 사실은 wear you out 하는 것이다 라고 앞에 나와 있는 the mountains ahead to climb에 대비되는 실제로 당신을 wear out 하게 하는 것이 바로 얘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문장 전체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It isn't the mountains ahead to climb that wear you out. 당신을 지치게 하는 것은 앞에 있는 오를 산이 아닙니다. It is the pebble in your shoe. 자, pebble이라는 단어는 한 조약돌 정도 됩니다. 그래서 it is the pebble in your shoe 이렇게 얘기하면 당신 신발 안에 있는 조약돌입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 명언은 정말 유명한 복싱계의 진짜 전설이죠. 모하마드 알리가 한 말입니다. 근데 역시 복싱 선수답게 아마 여러 훈련 같은 걸 하면서 이제 복싱 선수들은 뭐 러닝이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달리다 보면은 앞에 있는 산 자체 오르는 게 힘든 게 아니고 뭐 신발에 돌이 들어가거나 이러면은 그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불편해서 힘들 때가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자신의 그 실제적 경험을 약간 추상적으로 승화시켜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즉, 내가 정말 어떤 것이 힘들다고 느낄 때는 어떤 때냐? 내가 이뤄야 될 목표가 너무 커서 그것에 압도당해서 힘든 것보다는 당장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어떤 작은 문제 때문에 그것을 성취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예, 이게 더 힘든 거다. 네, 이런 식으로 뭔가 물리적인 거를 좀 추상적인 것으로 승화시켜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진짜 저도 생각해 보니까 뭐 앞으로 내가 할 어떤 일이 너무 좀 내가 하기에 불가능한 일이어서 힘들다 이런 거보다는 그것을 해 나감에 있어서 오늘 하루, 뭐 내일 하루, 하루하루의 어떤 겪는 불편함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것이 실제로 나를 좀 지치게 하는 그런 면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역으로 내가 매일매일 조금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하루하루를 참 fully하게 살아낸다면 어느 순간 그 큰 산도 아마 올라 있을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 명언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영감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명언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